안녕하세요. 저는 현이고요. 오늘은 iPhone Air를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얇아요. 그 전에 제가 쓰던 핸드폰이 15 프로였거든요. 15 프로 상자랑 비교를 하면 거의 한 1.5배 정도? 두께가? 1.5배까지는 안 되겠다. 한 1.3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와, 박스부터 너무 예뻐. 세상에. 열어볼까요? 슉. 우와. <laughs> 오. 와, 진짜 얇다. 되게 테두리가 쫀쫀해요. 이 뭐랄까, 여기는 무광이니까 까슬까슬 하잖아요. 여기 손에 착 감기는데요? 완전 쫀쫀하네. 카메라 컨트롤 버튼도 오, 뭔가 미끈미끈해요. 16 프로나 다른 데 뭔가 사각사각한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오, liquid glass. Wow. 오, 멋있는데요? 이거 좀 치워놓고. 제가 오늘은 이 실제 세팅이나 이런 건 하지 않고요. 그냥 외관만 딱. 어우, 예쁘다. 지문이 좀 묻어요. 보시면은 보이실까 모르겠네. 벌써 제가 이렇게 만졌는데 지문 있고, 반사 방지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15 프로고요. 15 프로도 안돼. 케이스 바뀌어볼까? 오랜만에. 아우, 저 케이스를 진짜 안 벗기거든요. 한번 끼우면. 아우, 손 아파. 아우, 안돼. 들어가지 마. 됐다. 안 됐나? 됐다. 야, 됐다. 15 프로도 이거 보세요. 유분기. 여기 케이스 안 끼운 쪽이랑 뭐 색깔이 다르죠? 근데 얘를 생폰으로 쓴 적이 없어가지고 스크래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핸드폰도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가 94%네. 33이네, 332. 좀 있으면 333 되겠네요.
이렇게 보면 참, 아우, 훨씬 가볍네. 오, 얘가 165g? 얘가 그리고 182g인가? 얘가 몇 g인지 아시는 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오, 근데 제가 15 프로가 다 좋은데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 왜 무겁냐? 이것도 왜 무겁냐? 그 15 프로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역대 제일 가벼운 프로다. 왜냐면 11 프로랑 무게가 똑같으니까. 근데 그 전에 썼던 폰이 제가 13 미니거든요. 강화유리가 깨져 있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아, 13 미니가 훨씬 그래도. 얘가 140g인가? 얘도 아시는 분 댓글로 좀. <laughs> 근데 집에서는 확실히 13 미니를 더 많이 가지고 놀고요. 여전히 15 프로는 진짜 거의 업무용이에요. 업무용. 밖에서만 만지고 13 미니를 더 많이 쓰고. 그럼 이제 궁금해지죠. 13 미니 전에는 뭘 썼느냐? 네, SE를 썼었습니다. SE 1세대를 썼는데, 왜냐면 지금 제가 애플라이트 해놔가지고 약간 조금 튀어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얘랑 들어보면 오, 비슷한데? SE가 이렇게 무거웠나? 오, 이건 진짜 비슷하다. 그러니까 무겁다는 말이 얘는 어쨌든 스펙상 160g, 5g이니까, 165g이니까 얘가 더 가벼워야 되는데 이상하다. 비슷해요, 느낌이. 좀 이상하네? 왜 비슷하지? 이상하네. 그리고 얘는 어떻게 보면 아이폰 17 에어가 아니고 그냥 아이폰 에어잖아요. 그렇다는 말은 얘가 결국엔 에어는 1세대란 말이죠. 그럼 1세대는 또 1세대는 비교를 해야 되겠죠? 짜잔, 1세대. 지금 액정이 깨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도 보는 데는 괜찮습니다. 얘랑 얘가 더 무거운데? 이상하다. 이거 몇 그램인지 아시는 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너무 많이 그거 하나? 어. 이상하다. 얘가 좀 더 무거운 것 같아요. 아니, 얘가 더 무거워요. 아니, 얘가 더 무거워. 좀 비슷해. 그러면 얘가 한 180g 정도 된다는 얘기 아닐까요? 얘가 한 180g 되니까 비슷한데? 그럼 결국에는 그치, 얘가 더 무겁다니까요? 얘가 더 무거워. 와, 근데 정말 예쁘다. 제가 케이스도 사왔어요. 짜잔.
케이스를 껴보면 나중에 뺄 수 있겠지? 액정필 붙여. 와, 오, 이 케이스 핏감 장난 아니네. 우와, 이거 오, 손에 착 달라붙고, 아, 이거 엄청 예쁘네. 그 예전에 제트 블랙 아시죠? 컬러. 약간 그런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 얘가 어쨌든 유광이니까. 와, 이렇게 얇다고? 이게 케이스를 끼니까 더 얇아 보여요. 이게 신기하네. 그냥 이렇게 있을 때는 그냥 뭐 얇네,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와닿지가 않아요. 왜냐면 매끈하니까. 어우, 얇네. 그냥 그렇구나. 얇긴 얇네. 요런 느낌인데, 뭔가 이 하나를 덮어주니까 얘가 어쨌든 이렇게 공간이 시야가 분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더 얇아 보여요. 와, 이 멋있다. 카메라 컨트롤 해볼까? 아, 안 되는구나. 세팅 안 해놔서. 아무튼 오우, 제가 필름은 그 AR 필름을 사놨거든요. 그 얘가 저반사 코팅이 되어 있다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상표가 보이니까 조금 광고를 혹시 광고 주시면 저야 좋긴 한데 <laughs> 색깔 살짝 보시면 뭔지 제품은 아시겠지? 살짝, 살짝, 살짝. 네, 뭔지 알겠죠? 하얀색에 빨간색. 아무튼 요거 사놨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또 영상을 올리고 싶으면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벌써 이렇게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확실히 똑같은 것 같은데? 조금 파란 초록빛이 도네. 얘는 완전 하얀색이고. 아, 물론 얘는 강화유리 필름이 붙어 있어가지고 정확한 비교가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얘도 어디 갔어? 거의 파란색. 요런 느낌? 어우, 씨, 너무 예쁜데? 와, 아, 얘 너무 예쁘다. 미쳤다. 얘를 한번 닦고 케이스 다시 끼우고 세팅을 하고 이제 이심으로 바꾸고, 네, 여러 가지를 해봐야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진짜 저 iPhone Air 샀어요 하고 <laughs> 자랑하려고 영상을 켠 겁니다. 네, 뭐 양해 좀 해주세요. 헤헤, 그게 답니다. <laughs> 오랜만에 영상 올려가지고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잘 지내고 있었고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아이폰 에어를 샀다고 자랑하고 싶어서, 정말 그냥 정말 순수하게 자랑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안녕. 어, 손 왜 이렇게 짤뚱하게 나오네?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laughs> 안녕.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오늘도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요. 아침이면 맛있는 거 드시고요. 점심이라도 맛있는 거 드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